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두산에너빌리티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아무래도 주가가 또 큰 하락 추세에 지금 또 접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아, 재료 소멸이란 건 아닐까라는 이 두려운 마음 속에서 또다시 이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가고 계실 텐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아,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현 구간에서 이 원자력과 에스엠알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조정의 구간을 주는 이유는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었기 때문이야. 즉 호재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왜 그럴까 여러분들? 자, 일 분기에서 삼 분기 때 이 수주에 대한 거를 어떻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다 받아들, 다 받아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 분기 때 터질 이야기가 있어? 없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 분기에 호재가 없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왔고, 이제 앞으로는 뭡니까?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새로운 수주와 더불어서 엠오유 계약 체결과 알앤디 계약 체결이 또 시작되겠죠. 그럼 주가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건 뭐냐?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이야. 지금 이 뒷그림을 가, 그려 가시려면 지금 뉴스에 떠 있는 이야기를 막 보셔야 될까? 아니에요. 이미 그거는 기대값들이 다 선반영돼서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과거에 아, 또 대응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과거의 일정을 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따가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이 이만 원 이하에서 어, 요때 잡아서 굉장히 큰 수익권을 또 챙겨드렸던 종목인데, 얘네들을 차트의 큰 그림으로 봤을 때요, 여러분들 목표가가 어딜까? 저는 여기 두 명이 내년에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소화 구간이야. 엘리어트 이 파까지 나온 거거든. 그러면 눌렸다가 몇 파 남아있어요? 마지막 삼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거야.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매물대 라인이 아, 두 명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십만 원 라인 뛰어넘을 때 어떻게 될까? 그쵸? 소화하는 파동이 또 변동성으로 인해서 핸들링 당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가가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관들과 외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어요. 누구만 팔고 있어요? 지금 개인들만 또 팔고 있는 거야. 주가 여기서 내려왔을 때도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요 구간이었죠. 제가 정확히 여기였습니다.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여기서 우리가 음봉 라인에 아, 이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어떻게 됐어요?
호재로 인해서 또다시 에스엠알에 대한 이슈와 함께 올라갔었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 잘 봐요. 제가 분봉에서 잠깐 교차 분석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 영상 길더라도요, 이거를 끝까지 보시고 다음 주 대응하는 거랑 그냥 잠깐 보고 나가는 거랑 어때? 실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지금 보시면 주가를 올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박스권 만들고 올렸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왔는데 고작 이거 가지고 올릴까? 아니라, 아니겠죠. 당연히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구간 잘 봐요. 하락 추세는 끝났어. 지금 횡보 추세를 이어가면서 이들이 방향성에 대한 전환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 올라가는데 뭐예요? 이 십만 원 구간 근처, 즉 구만 칠천 원까지 물량 테스팅을 한 구간이야. 그렇다라는 거는 결국 주가에 대한 상승세를 뿜어내기 위해서 이들이 뭐 할 거다? 방향성에 대한 전환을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거래량에 대한 분석을 잠깐 보셨을 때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십삼 퍼센트를 들고 가고 있어요. 제가 외인들 비중은 칠 퍼센트만 넘어가도 좋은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근데 지금 시월 달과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달 해서 지금 또다시 한 이천삼백만 주에 대한 아, 물량을 다시 한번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공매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지금 공여일 물량을 보세요. 없어요, 없어. 이거는 공매도 세력들도 포기했다라는 거야. 왜요? 주가가 미친 듯이 날아갈 거니까. 얘네들이요, 사실 이만 원대 한번 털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였죠. 모건스탠리랑 메릴린치가 여기서 공매도 엄청 쳤거든. 여기서. 여기서 한 사백오십억 정도가 들어왔었어요. 근데 물량 다 털렸죠. 공매도 숏커버 당하면서 쭉쭉쭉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번에 아, 또다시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기서 공매도 치기는 사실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신다. 아, 선생님 저 이해가 됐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은 공부 진짜 엄청 하신 분들이야. 여러분들 저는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잘 봐요. 지금 구간에서 잠깐만요. 제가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대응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뉴스가 중요할까? 여러분들 아니라고 했죠. 왜요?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이야. 제가 지금부터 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들을 브리핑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볼게요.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표액을 얼마, 지금 이 원자력 발전소, 특히 체코 두코바니아와 이십사조에 대한 협상 대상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SMR 시장을 선점하고 있고, 특히 SMR 파운드리와 함께 에너지 솔루션과 가스터빈을 같이 들고 가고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대한 수주를 우리가 체크해 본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제가 이거 이십오 년도가 아니라 이십육 년도입니다.
요런 일정들을 만드는 시간만 해도요, 제가 삼, 사일을 밤새 자료 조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시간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은 또 혼자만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다른 개인 주주님들한테도 아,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육 년도에 대한 수주 탄탄하다, 우리 들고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아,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일 분기 때는 기반과 구축, 그 다음에 착공에 아, 집중을 할 거예요. 에스엠알에 대한 생산 라인에 아, 착공이 들어가면서 지금 연간 이십 개에 대한 캐파를 잡고 있는데 요거를 또 완공해 나가겠죠. 특히 창원 공장에 대한 증설로 인해서 굉장히 빠르게 또 시장을 지배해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 다음에 삼 점 팔조 원 규모의 이 체코 두코바니아와 본계약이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럼 매출액으로 두 명이 들어온다라는 거고, 뉴스케일에 대한 아, 티브이에이에 대한 주기기 공급까지 같이 들어온다 했을 때 초기 물량에 대한 공급량을 지금 어디서 잡아간다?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잡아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분기 때는 루마니아의 SMR 프로젝트 확대가 있을 겁니다. 특히 에프이디가 종료가 되면서 조기 협상에 대한 가시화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재생에너지와 더불어서 생산 수주에 대한 목표를 달성을 할 건데 지금 이 분기 때 달성할 목표가 육 조에서 칠 조야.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완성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 사 분기 때는 제작과 실증을 가속을 하면서 성과와 실현에 도약하기 시작할 겁니다. 특히 삼 분기 때는 집중해야 되는 게 체코 주기의 제작에 대한 본격화와 더불어서 수소 터빈에 대한 실적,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 혼소 실증 이 단계에 대해서 굉장히 주, 주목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십육 년도에 실적에 대한 가이던스가 나온다라는 건데 지금 연간 매출액을요 구 점 칠조 원으로 잡고 있어요. 자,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에 더 큰 이슈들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죽을까? 아니겠죠. 저는 지금 엘리어트 일 파, 이 파라고 생각을 하거든. 마지막 엄청 큰 삼 파가 남았다라고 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나가셔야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두 명이 제 설명을 아, 들으셨을 때까지만 해도요, 마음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 잡으셨을 거예요. 아, 좋구나, 가져가 보자라고 지금 마음을 두 명이 단단하게 아, 또 잡으셨을 겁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혼자가 된다 했을 때요, 저랑 헤어지게 되시는 순간 주가가 여기서 또 하락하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불안해지시죠. 왜 그럴까? 우리 주주님들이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으로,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계속해서 이 불안감이 어때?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셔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도대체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겠죠. 자, 그러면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에 있을 이십육 년도 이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대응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주말 중에 빠르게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문자로요, 두산이라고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레포트 파일 아, 전송을 드릴 거고요. 자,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영상을 끄시는 순간 또 저랑 헤어지게 되시죠. 여러분들 이제 저랑 헤어지면 안 돼요. 반드시 이 실시간 텔레방, 아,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만큼만이라도 매매를 이어가셔야 됩니다. 주가가 내려가면 또 왜 내려가는지, 올라가면 또 왜 올라가는지 매일매일 우리가 그 이유들을 체크하고 가져가신다 했을 때 우리가 또 수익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극대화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혼자서 계시다가 막연하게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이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텔레방 아, 꼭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안 보시면 아, 또 놓치십니다. 지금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종목들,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데이터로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자, 특히 기관과 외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부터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아, 시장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버틸 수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계좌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뉴스를 따라가는 장이 아니라 아, 실질적인 수급과 함께 이 모멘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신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지나갔죠. 자, 지금 이사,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이백삼십 퍼센트 세계 최초 타이틀 하나로 아, 상승을 했고요. 자, 에이치사 이 팔만 원대에서 칠십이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에이아이 수급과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공개해드릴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 가져가셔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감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개인은 공포에 아, 또 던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전히 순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외인은 삼백이십억, 기관 투자자들은 이백사십억에 대한 아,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항상 개인이 던질 때 조용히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이 수급의 흐름에서 이 종목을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의 장으로 삼고 신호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춰가고 있어요. 지금 채널 내에서도 보안 일 등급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섹터 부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on-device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삼, 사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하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육 개월치 지금 쌍끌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대입 상승세 초입 구간에 임박해 있어요. 자, 왜 지금이 타이밍이냐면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신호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종목 매매는 결국 방향성과 수급, 공매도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박스권 상단부에 올라와 있고요. 삼천억 규모의 대형 수주를 예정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야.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급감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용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들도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느냐, 나중에 뉴스를 따라 붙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는 것도 저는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에는 전부 담지 못했어요. 진입 구간이라던가 손절라인, 분할 매수의 기준, 이거를 제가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문자로요, 레전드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 종목의 기준만 지키신다면 리스크 제한 없이 우리가 대시세에 대한 수익권을 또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요, 반드시 아, 세 글자 레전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아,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리스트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레전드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